대한민국을 들썩이게 만들었던 서태지 이지아 씨의 이혼 관련 소송. 이지아 씨가 소송을 취하하면서 이 사건은 십여일 만에 일단락됐는데요. 하지만 두 사람을 둘러싼 음모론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 음모론은 과연 어떤 것이고 그 사회적 배경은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안지선 기자가 전합니다.
앞으로 이런 일 없게 하겠습니다. 아내가 지금 홀몸도 아니고 좀 장인어른 신경 좀 써주십시오.
남자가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지. 왜 이래? 곧 아빠 될 사람이. 어깨 쭉 펴, 이 사람아. 조만간에 연예계 쪽에 마약 사건 하나 터뜨릴 게 있다는 얘기가 도니까 그 일하고 섞으면 아주 쉽게 풀릴 수도 있어.
연예계 대형 사건 사고가 사회, 정치, 경제 등 여러 분야의 치명타가 될 사건을 은폐하기 위해 사용된다는 음모 이론은 영화 속 소재로까지 이용될 정도로 우리 사회에 만연화되어 있는데요.
우리 작품이 가장 매력적으로 제가 봤던 건 이제 음모론이라고 하는 게 새로운 이야기거리로 시작을 출발점을 시켰다는 데 대해서.
비단 영화 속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서태지와 이지아가 한때 부부였다가 남이 돼 재산분할 청구 소송에까지 이르게 됐다는 충격적인 소식은 이지아의 소송 취하로 일단락됐지만 황당한 음모론은 쉽사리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서태지 이지아에게 쏠린 관심은 각종 정치 현안을 덮은 메가톤급 수면제로 시민들에게 인식되고 있었는데요.
연예계 사건 같은 거 터지면 항상 그 뒤에는 정치적이거나 좀 되게 범국민적으로 되게 문제적이던 일이 많았잖아요. 확실히 그쪽으로 이렇게 딱 시선이 엄청 끌리니까 그쪽은 상대적으로 관심이 많이 약화되고 뉴스도 보도하는 거에서도 그 비중이 많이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비비케이 사건 터지고 나서 정확히 십구 분인가 이십 분 뒤에 그 이지아 사건이 터진 거 보니까 그렇고.
너무 네티즌들의 과잉 반응 같기도 하면서 사실 같기도 하면서 되게 헷갈려요.
이천칠 년 대선 정국을 뒤흔들었던 비비케이로부터 국민들의 시선을 돌리기 위해 공작이 감행됐다는 게 음모론의 요지. 누리꾼들은 비비케이 수사를 전담했던 검찰이 언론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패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지 몇 분도 채 안 되는 시점에 서태지와 이지아와 관련 특종이 보도됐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근거로 이지아의 소송을 대리하는 법무법인이 비비케이 수사팀의 변호를 맡고 있다는 허위 사실을 근거로 해당 법무법인이 이지아의 소송 내용을 언론에 흘렸다는 건데요. 소송 취하 이후에도 거액 합의서를 놔두는 등 음모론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온 사회가 서태지 이지아 사건에 집중하면서 사회적 파장이 큰 주요 뉴스들이 모두 묻혔다는 건데요.
모든 매체가 다 서태지 이지한테, 이지아 씨한테 달려드니까 이게 뭐 음모가 아니냐, 다른 이슈를 보도하지 않기 위해서 만든 좀 더 균형 있는 보도를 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사실 연예계 특종 보도 뒤 음모론은 오늘날만의 일이 아닙니다.
어, 연예인 어떤 도박, 마약, 스캔들 이런 거 터졌을 때 항상 나옵니다. 음모론은. 어, 다른 이슈, 다른 어떤 부정비리, 비패, 부패 이런 걸 덮기 위해서 연예인 사건을 터뜨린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항상 나오고.
연예계 빅 이슈가 있을 때마다 터져나오는 음모론을 진짜라 믿고 신봉하는 사회 분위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큰데요. 전문가들은 국민적 불신 정서에서 그 원인을 찾았습니다.
정부에 대한 불신이 점점 높아졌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정부나 무슨 뭐 재벌이나 이런 권력층에서 그렇게 뭘 드러내놓고 하는 거라기보다는 뭔가 감추면서 해서 좀 더 그 정교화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교화되어 있으니까 음모론이 더 밑에서는 더 많이 그 확산되게 되는 건데,
또 하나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언론의 책임이 크다고 지적하는데요.
중요한 어떤 정치적 사안이라든지 뭐 대통령이나 재벌이나 뭐 이런 관련된 많은 사안들이 지금 제대로 보도되지 않고 있다고 판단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반 대중의 경우는 아, 언론도 제대로 뭔가 보도하지 않는구나 하고 생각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소셜 네트워크의 일상화도 음모론의 재생산과 확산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어, 이와 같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루머에 관심을 가지고 확산시키고 싶은 인간의 본성과 이제 현대사회에 들어오면서 아이티 산업이 발달되어서 그 전달 속도가 이전보다 훨씬 더 커져 버리게 된 거죠.
하지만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말 그대로 음모론일 뿐이라며 지나친 확대 해석은 금물이라고 입을 모았는데요.
사회에서 갈등 관계가 좀 심할 때, 그 다음에 정보가 그 기대만큼 충분히 전달되지 않을 때 그 음모론이 확산되는데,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어, 앞으로 음모론이 좀 더 확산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심증은 있지만 물증이 없어 실체를 밝히기 어려운 음모론. 연예계 대형 사건이 터질 때마다 끊임없이 제기되는 음모론은 불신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우울한 자화상입니다. 와이스타 안지선입니다.